안녕하십니까. 이번 종목은 신성이엔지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성이엔지란 기업은 어떤 업체죠? 자, 친환경 전문업체죠. 친환경. 이게 지금 글로벌적으로 화두에 올라와 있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클린, 이 클린 환경 쪽을 잘 봐야 돼요. 얘들 같은 경우가 이게 이십삼 년 매출액을 전망하니까 육천사백억 이상이 나온다. 문제는 얘들 시가총액 삼천칠백억입니다. 자, 진짜 아무튼 이게 그만큼 싸다는 거예요. 현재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성장을 이끌고 있는데 반도체 후속 프로젝트도 분명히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디스플레이도 최악을 지나, 최악의 시기를 지나서 투자 기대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이제 신성이엔지도 함께 올라올 거라는 얘기죠. 지금 이제 이백억을 투입해서 이제 신공장을 어, 증설했죠. 기존의 용인 공장에서 클린룸 장비 생산했어요. 증평 공장에서도 이차전지용 제습기랑 탄소 중립에 대응할 수 있는 이 에너지, 에너지 절감형 공조기를 생산하죠. 그래서 국내 공기 전문 업체로 이 삼, 전 산업에 필수로 쓰는 장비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얘들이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테마 형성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저 알에스아이도 과매도에 지켜서 그대로 오죠. 슈팅 나오죠, 바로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얘는 원래 여기 있던 자리예요, 다들. 다시 나온다. 이게 왜냐면은 실적은 해가 가면 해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 맞잖아요. 특히 이십이 년부터 눈에 띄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때보다는 지금 영업이익도 그렇고 매출액도 그렇고 어, 정말 많이 차나요. 작년 같은 경우가 육천육백사십억이 나왔는데 매출이 영업이익이 이백십억 나왔습니다. 올해는 칠천팔백칠십억 전망합니다. 그런데 삼백육십억의 영업이익이 나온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현재 얘는 이천오백 원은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천팔백 원에서 이천오백까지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게 꽤나 나온다는 얘기죠. 이게 클린 환경 사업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얘들은 모든 기업을 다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은 확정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공장은 증설하면 얘들의 제품 다 쓸 거고 결론 나오잖아요. 미래가 보이잖아요, 벌써부터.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종목을 여러 개 사놔야 돼요, 진짜. 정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금 가까이서 보면은 자, 육십일선 위에 안착되어 있죠, 지금. 이거 그대로 슈팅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지금. 엠에이씨도 매수 구간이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상승 추세를 그릴 수밖에 없어요, 진짜. 정말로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진짜. 지금 외국인들 매수세, 기관도 매수세 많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의 금액을 계속해서 끌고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다가 갑자기 몰리는 순간 빵 터져요, 진짜. 정말로 테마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항상 순환이 돕니다. 지금 이차전지 너무 몰빵돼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오는데 다 이렇게 돼요. 돈은 한정되어 있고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도 얘들이 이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사업부가 친환경 사업이기 때문에 또 기술 경쟁력도 있어서 정말로 투자 매력이 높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런 기업을 어떻게 발굴할 수 있는가 좀 이제 찾는 방법이 있죠. 제가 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일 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어, 계좌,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삼천오백삼십사 원에 매수 들어가서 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천사백만 원 이상의, 어, 수익 실현을 했죠. 단 백만 원으로 이제 약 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이천오백구십일 원에 들어가서 이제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일억 팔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어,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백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이, 이 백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또는 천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단기 천 퍼센트 아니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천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일억 매매 달성법 백만 원으로 이제 천 퍼센트 이렇게 즉 열 배의 수익을 내면은 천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천만 원으로 다시 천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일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삼백만 원이면 삼억, 오백만 원이면 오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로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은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티비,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십오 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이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나는 종목, 열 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이십이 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이십이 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팔월 말이 되기 전에 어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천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칠월달, 팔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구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 들어가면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 세력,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열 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칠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는, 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세 달 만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십이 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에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삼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어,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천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천사백 퍼센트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 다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단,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이십이 년 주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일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어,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었, 아, 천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마-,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어, 또 공개해드려서 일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일억, 자, 일억이라고 예, 적어서 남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같이 들어서 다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